그래서 뭐 올해 같은 경우에는 박티 선생님께서 공통수학 1을 출제를 하시는데 1번부터 8번까지 합쳐서 40점으로 구성이 되는데 이 1번부터 8번까지는 실제로 뭐 개념 원리나 RPM이나 이 정도 수준의 문제만 풀 수 있어도 맞출 수 있는 문항들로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. 놀랍게도 학교 평균 점수가 50점대에 그치거든요. 그럼 이 말은 40점도 안 되는 친구들이 있다라는 거예요. 그게 정말 과거에서도 좀 놀라운 일인데, 이제 이 문제 같은 경우에서는 일반고 내에서도 실제로 보면 주는 점수라고 보시면 될 겁니다. 그래서 지금 이제 우리가 과거 입학이 목적이기는 하지만 수학 공부를 할 때에 개념서, 유형서 정도는 자기가 한 권을 반드시 잡고 꼭 실력 정서 이런 게 아니더라도 개념 원리나 아니면 보통 요즘 애들이 많이 푸는 게 일반고 학생들은 마플 시너지 문제집을 많이 푸는데요. 센수학보다는. 그래서 마플 시너지 정도의 문제집을 충분히 좀 여름방학 동안에 한 권 정도를 풀 수 있는 그 시간을 좀 주면 학생들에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.